안녕하세요, 최이사입니다. 대표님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 전원회로 이제 구성해서 준비 다 해놨고 전원회로부터 해야 되는데, 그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전원회로 전원 트랜스포머 일 차, 이 차, 일반적으로 전원 트랜스포머 어떻게 측정하는지, 진공관 트랜스포머는 일반 트랜스포머하고 어떤 점이 다른지, 코어 사이즈하고 어떻게 연결을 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복습하시고요. 그 그냥 영상 보시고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따라 하시면은 안 되시겠죠. 트랜스포머 일 차, 이 차, 전압, 전류, 직류저항 이거를 모르시면은 문제 생길 수도 있고요. 자, 그 후로 트랜스포머 완벽하게 다 되시면 전원회로 이제 구성하시고 만드셔야 될 텐데, 물론 제가 먼저 만들겠지만, 이렇게 그 큐즈, 뭐 큐즈 맞추는 식으로 몇 마이크로 패럿을 다루면 되느냐, 정류한 후에 뭐 필터 콘덴서가 용량이 크면은 노이즈가, 험 노이즈가 없다, 크면 클수록 좋다든가, 이런 한심한 소리는 그냥 들으시면 그냥 저한테는 말씀해 주시지 마십시오. 그리고 저랑 공부할 때는 그런 위키백과 등에서 검증되지 않은 그런 쓸데없는 소리를 갖고 고집부리시면서 시간 낭비하지 마십시오. 다 검증해 드렸잖아요. 잘못됐다는 거. 그 습관을 빨리 버리시고 근거에 의해서, 이론에 의해서 검증된 내용만 그렇게 좀 이렇게 믿으시고 그렇게 해서 빅데이터화를 해 놓으셔야 된다고 말씀드리잖아요. 자꾸 고장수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실패하는 원인이 음, 기분 나쁘실 수도 있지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 그 지침대로 배운 대로 안 하시니까 그러잖아요. 자, 이거 안전에도 항상 문제가 되니까 그냥 요번에는 제가 알려드린 대로 전해 콘덴서 그대로 좀 따라 하시고요. 음, 실습하시고 제품 전문 수리, 고장 수리 이거 만들어서 하시면서 그때 예, 좀 더 자세히 익히실 거고요. 그리고 어떤 경우든지 그 오백 옴 오 와트 저항 방전용 저항 드린 거잖아요. 콘덴서 양단에 꼭 대셔서 보이는 콘덴서 전부, 이거 같은 경우 다섯 개 다 방전시키시고 바이어스 전압이라든가 음? 고압 측정하시고 그러셔야 돼요. 예, 고맙습니다.